정부의 핵심 복지 정책인 건강보험 보장성 강화 대책, 이른바 문재인 케어가 시행된 지 일 년이 지났는데요. 박능후 보건복지부 장관이 의료계 현장 점검에 나섰습니다. 이리나 기자입니다.
국민 건강과 생명을 지키는 게 국가의 기본 책무고 돈이 없어 치료를 못 받는 일을 없애겠다고 강조해온 문재인 정부. 국민이 건강보험만으로도 건강을 지킬 수 있도록 하겠다며 건강보험 보장성 강화 대책을 발표했습니다.
건강보험 하나로 큰 걱정 없이 치료받고 건강을 되찾을 수 있도록 건강보험의 보장성을 획기적으로 높이겠습니다.
일 년이 지난 지금 의료계 현장은 어떻게 바뀌었을까? 실제 의료계의 변화와 문제점을 파악하기 위해 박능후 보건복지부 장관이 현장을 찾았습니다. 올해 초 선택진료 폐지를 시작으로 간, 담낭 등 상복부 초음파 진료와 종합병원의 이, 삼인실 건강보험 적용 등 의료비 부담 변화와 병원 경영의 애로사항도 살폈습니다.
건강보험 보장성 강화, 그게 실제 어떻게 작동되고 있는지, 또 환자분들에게는 그게 실제 도움이 되고 있는지, 또 아직도 부족하거나 더 개선해야 될 게 무엇인지 이런 것들 좀 확인도 할 겸 말씀도 듣고 있습니다.
의료진과 환자 보호자들은 치료를 위한 인력 부족 문제와 입원비 부담 완화를 해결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국가의 어떤 지원이나 아니면 보장성 강화를 통해서 병원의 뭐 입원료를 조금 더 지금도 인상이 됐지만 지금보다 조금 더 현실화시켜서 조금 더 인상을 해주신다든지 이런 방법을 통해서 어떤 보완을 해주신다고 보면 저희도 환자를 좋은 의료인력을 뽑아서 환자들에게 양질의 의료.
정부는 앞으로 뇌혈관 엠알아이는 물론 중증 환자 치료를 위한 건강보험 적용 확대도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한편 의료계 손실에 대해서는 적정 수가 보상으로 문제를 해소하고 응급실과 중환자실의 질도 높여나갈 전망입니다. 케이티비 이리나입니다.